아이쿠, 사오정 단풍놀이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어느덧 멋지게 낙엽이 지는 가을이 왔다. 그래서 삼장법사와 손오공 일행이 단풍 구경을 가기로 했다. 삼형제는 용녀가 생각에 너무나 신이 났다. 저팔계가 사오정에게 말했다. 손령이랑 고기 사러 갈 테니까 가스 버너랑 돗자리랑 텐트 다 챙겨놓으셔. 그러자 사오정이 말했다. 알았어, 내가 다 챙겨놓을게. 걱정하지 마. 그렇게 모든 준비를 다 마친 사오정 일행. 3시간 만에 멋진 계곡에 도착했다. 가을 단풍을 실컷 구경을 하고 고기를 구워 먹을 생각에 신이 났다. 좋은 자리를 잡고 앉아 돗자리를 폈다. 그리고 고기를 굽기 위해 사오정이 가스버너를 꺼내는 순간 삼장법사, 손오공, 저팔계는 깜짝 놀라 뒤로 나자빠졌다. 사오정이 가져온 가스버너는 바로 드릴 공구 세트.
Hit you with that do-do-do-do. Hit you with that do-do-do-do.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된답니다. 아이쿠, 다음에 다시 꼭 만나요.